おい、泣くな。男だろ。
현재 신세계 엘바프, 드디어 밀짚모자 일당이 해적왕 로저의 왼팔이었던 스코퍼 가반의 정체를 듣게 되었는데요. 그 순간 군코의 육체와 정신을 빼앗은 이무의 패왕색 패기가 명계까지 흘러나오자 그곳에 있던 모두가 강력한 패왕색 패기를 감지합니다. 이처럼 엘바프가 위기에 처하며 이제는 명계에 있던 모두가 전장으로 이동해야 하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원피스 1화 중 루피 샹크스의 숨겨진 비밀과 패왕색 패기의 각성, 그리고 하랄드 왕의 과거가 공개된 원피스 1152화 풀버전 내용입니다. 먼저 신의 기사단을 상대했던 가반이었기에 패왕색을 지닌 루피를 바라보자 패왕색 패기의 사용법에 더욱 주목해야 한다며 그들은 절대로 불사신이 아니라 조언했는데요. 이어 시선을 돌리며 이번에는 조로와 상디를 바라보자 아무래도 여기에는 패왕색을 가진 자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닌 것 같다는 반응에 상디가 가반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상디는 자신이 패왕색 소유자일 수 있다는 생각에 조로나 징베보다 가치가 더욱 높아질 수 있다 생각했고 결국 치료 중이던 가반 곁으로 이동하자 이내 가반은 그런 상디를 무시한 채 검사 조로를 가리켰는데요. 이처럼 지목을 당한 조로는 여전히 패왕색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반응이었고 반면 선장 루피는 조로에게 패왕색 패기가 새어나오고 있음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가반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조로의 반응에 농담하지 말라며 패기는 인식하고 제어해야만 쓸 수 있다 말했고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선장을 지원할 건지를 묻게 되자 조로는 가반의 가르침에 미안하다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반면 상디는 지금의 상황에 화가 났는지 가반에게 이동해 패왕색 패기 소유 여부를 묻게 되자 그 순간 로키와 하이로딘의 말다툼이 더욱 번지며 가반과 상디의 대화가 흐지부지 넘어가고 마는데요. 한편 하이로딘을 바라본 로키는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며 외부인이 고향을 지키는 게 맞는지 묻게 되자 반면 하이로딘은 너는 정부 측에 붙을 가능성이 있기에 신용할 수 없다며 하랄드 왕이 죽은 그날을 거론하게 됩니다. 그렇게 둘의 대화가 더욱 거세지자 이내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루피가 로키를 바라보며 동료를 제안했고 이어 하이로딘에게는 동료가 된다면 해방시켜도 괜찮지 않냐 묻게 되는데요. 반면 선장 루피의 생각을 알게 된 조로와 상디는 로키의 체격과 식사량을 생각한다면 그건 좋지 않을 거라는 반응을 보이자 이내 하이로딘은 루피가 본능적으로 로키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선장 루피의 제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나아가 루피의 제안을 듣게 된 로키 역시 그 누구도 따르지 않을 거라며 밀짚모자 일당의 독려를 거절했는데요. 그렇게 로키의 행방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자 결국 조로와 상디 그리고 하이로딘과 로키를 제외한 신거병 해적단이 먼저 양계로 이동하자 지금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가반이 하이로딘을 바라보며 로키의 해방을 언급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반 또한 로키의 해방을 언급한 이유는 과거 하랄드 왕이 죽었던 그날 샹크스도 엘바프에 입성해 있었고 이어 모든 것을 본 건 아니라며 그날의 진실을 밝히려 했는데요. 그렇게 하이로딘은 로키를 바라보며 이제는 모든 것을 말해야 한다 말하자 이어 로키는 그날은 최악의 날이었다며 과거를 회상하게 됩니다. 14년 전 신세계 엘바프, 로키와 야루루는 성으로 호출을 받게 되었고 이어 그들은 매우 호의적인 모습을 보인 채 성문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나아가 로키는 록스가 죽은 후부터 세계 정부를 증오하고 있다며 그 부분에 대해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싶다는 진심을 야루루에게 들려주었고 이후 왕좌의 방에 다다르자 충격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하랄드 왕이 부하 병사들의 창에 찔려 피를 흘리고 있었고 이어 하랄드의 모습은 실루엣으로 처리되었기 때문에 악마화가 되었는지는 불확실했지만 뿔과 날개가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충격적인 모습을 바라본 로키와 야루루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고 그 시각 성 근처 가반의 집에 있던 샹크스는 가반과 함께 온천에서 입욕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14년 전 가반은 현재보다 더욱 젊어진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어 당시 샹크스의 왼쪽 팔꿈치에는 바로 십자가 그리고 화살표와 같은 문양이 새겨져 있었는데요. 그렇게 피거랜드 가문 출신 샹크스 또한 수수께끼의 문양을 지니고 있었고 한편 가반은 그런 샹크스를 바라보며 정말 오래간만이라는 말을 건네게 됩니다. 이어 샹크스는 어느샌가 선장이 죽고 10년이나 지났다며 그날을 회상하자 이내 가반은 벌써 그렇게나 시간이 흘렀다며 너는 더욱 길게 느껴지겠지라는 반응을 보이게 되죠. 한편 로저를 언급한 샹크스는 확실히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며 사실은 벅이랑 유쾌한 해적으로 살고 싶었다는 말과 함께 엘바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알고 싶은 게 많았다는 생각을 전달했는데요. 반면 샹크스의 반응을 지켜본 가반은 운명의 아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꺼내며 오늘만큼은 이런 복잡한 대화는 잠시 접어두자 말하게 됩니다. 이후 샹크스는 리틀가든에서 브로기 도리와 만난 이야기, 그리고 일전의 모험들을 들려주었고 이어 리플리가 나타나며 샹크스와 인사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나아가 마지막으로 샹크스가 엘바프에 방문한 이유는 바로 하랄드 왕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었다 말하자 그 시각성에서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나타나 엘바프 왕가에 전해져 내려온 악마의 열매가 보관된 창고를 개방하게 됩니다.
이후 시간은 거슬러 109년 전으로 돌아가게 되고 당시 이 바다에 사는 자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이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바로 거병해적단이라 답하던 시대였는데요. 이처럼 109년 전 그레이트 에이리크호에선 젊은 시절의 도리와 브로기 그리고 오이모와 카시가 다른 배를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전개되었고 그 시간 인간의 왕국에선 어떤 거대한 배가 정박하고 있었죠.
동시에 거인왕국의 정식 배가 찾아온다. 이것은 엘바프라는 이름이 적대적인 공포와 연결되어 있는 이유를 더더욱 강하게 의미한다.
그렇게 거인왕국에서 찾아온 배에는 바로 그 시절의 젊은 하랄드 왕이 탑승해 있었고 이어 이 성에 아름다운 공주가 있다고 들었다며 한번 보고 싶다는 말을 전하자 그 모습을 바라본 인간들은 거인족의 등장에 모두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게 됩니다. 반면 하랄드의 부하는 성의 창문에 있는 공주를 발견했지만 곧이어 하랄드가 성을 밟아 파괴하는 충격적인 모습을 모두에게 선사했는데요. 이처럼 사람들은 왕국에서 도망치고 남아있던 왕과 공주 또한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자 하랄드는 발이 미끄러졌다며 너희의 신은 누구냐라는 말과 함께 당시 엘바프의 왕 하랄드는 45세, 즉 인간 나이로는 15세라는 젊은 시기에 왕위를 물려받은 짜증나는 녀석이었다는 나레이션을 끝으로 이번 충격의 원피스 1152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불사의 능력을 지닌 신의 기사단 그리고 오르성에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은 바로 패왕색 패기의 강화라는 것을 가반의 언급으로 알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무장색 패기는 여러 단계의 경지가, 그리고 패왕색 패기는 주먹이나 무기에 패왕색을 두르는 단계는 물론 샹크스처럼 원거리에서 패왕색을 방출할 수 있는 경지 등 오직 패왕색 패기만이 불사의 능력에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나아가 가반은 조로가 패왕색 패기를 지니고 있다 확정했고 이어 조로는 여전히 패왕색 소유 여부를 잘 모르고 있었지만 이제는 엠마를 통해 방출되는 패왕색 패기의 사용이 아닌 자력으로 패왕색을 방출해 선장 루피를 도울 수 있는 전력의 필요성을 가반이 깨닫게 해준 건데요. 이처럼 불사의 능력을 지닌 악마의 군단이 양계에 탄생한 가운데 공식적으로 패왕색을 지닌 루피 그리고 조로가 이제는 패왕색 패기의 또 다른 경지를 개화시켜 진정한 사황 해적단의 전력과 포스를 모두에게 각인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반면 상디의 패왕색 소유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가반 또한 패왕색 패기를 지니고 있기에 언젠가 상디 또한 무의식의 패왕색을 방출시킬 수 있는 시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아가 이번 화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장면은 바로 14년 전 샹크스의 왼팔에는 어떤 문양을 지니고 있었다는 떡밥이었고, 시간이 흘러 1년 후 루피와 샹크스가 만난 시점, 샹크스는 그네의 주인에게 왼팔을 내어주었기 때문에 샹크스는 가반이 언급한 대로 운명의 아이로서 그 책임을 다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피거랜드 가문의 혈통으로서 기사단들처럼 이무에게 속박될 수 있던 샹크스였지만 로저를 만나 인생이 바뀌게 되었고, 결국 루피를 만난 샹크스는 자신의 팔을 신시대에 전달하며 결국 선장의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건네주게 된 건데요. 이처럼 샹크스는 운명의 아이로서 정부가 아닌 로저의 뜻을 따르기 위해 이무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는 선택을 내렸던 것 같아 그 결단의 무게는 무척이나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13년 전 샹크스가 왼쪽 팔을 내어준 이유가 최초로 밝혀진 가운데 과연 109년 전 하랄드의 마음을 바꿔준 인물은 누가 될지, 그리고 악마의 열매 창고를 개방한 정체불명의 인물은 누구일지는 다음화 원피스 1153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